올해 두 번째 주교 현장 체험이 4월 29일 서울 영등포에 위치한 비정규 노동자의 집 꿀잠에서 열렸습니다. 주교 현장 체험은 주교들이 사목 현장을 찾아 신자들과 교회 관계자들을 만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프로그램으로, 이번 체험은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노동사목소위원회가 사회 양극화의 핵심으로 꼽히는 비정규직 노동자 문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초등학생 청년들은 약간 요즘에 아이돌 같은 걸 좋아하니까 춤 연습 같은
주교단이 찾은 꿀잠은 비정규 노동자들과 민중사회 활동가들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 없이 만들어진 최초의 쉼터로 지난 2017년 개소했습니다. 이번 체험에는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 김선태 주교와 옥현진 대주교, 김종수 주교, 서상범 주교가 참여했으며, 주교 현장 체험 프로그램으로 주교단이 꿀잠을 방문한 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행정적으로 일을 많이 하는데 현장에서 노동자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갖고 있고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그 쉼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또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좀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꿀잠에 도착한 주교단은 먼저 김소연 운영위원장의 쉼터 소개와 설립 과정에 대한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공사를. 지방에서 왔을 때 어디 갈 데 없고 그러니까 농성을 하더라도 비가 오거나 뭐 몸이 아프거나 또는 뭐 집회 신고하거나 재판에 가야 되거나 이렇게 이제 서울에 왔을 때 우리가 모텔 같은 데 가기도 어렵거든요. 그랬을 때 언제든지 가서 잠도 자고 밥도 먹고 투쟁 얘기도 나누는 그런 그 노동자들의 사랑방 같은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저희 당사자들이 제안을 하게 됐어요.
브리핑 중 주교단이 꿀잠이 위치한 신길동 재개발 문제를 언급하며 존치에 대한 걱정을 드러내자 김 운영위원장은 재개발 조합과 합의된 존치에 준하는 이전 계획에 대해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업이 중단 없이 되는 게 저희의 목표였고, 특히나 이 공간이 너무 소중해요. 경우에 인식을 좀 전환시키고, 하지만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브리핑 이후 주교단은 노동자들이 투쟁의 고단함을 내려놓고 꿀잠을 잘 수 있게 마련된 공간의 구석구석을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간담회에서 주교단은 비정규 노동자들이 처한 현실에 안타까움을 드러내며 하루빨리 노동자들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원하고 교회가 할 수 있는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이런 이 꿀잠을 만들 때 그런 일자리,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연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에서 그 더 크게 의미로 다가왔어요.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맞닿아 있으니까 이렇게 연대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이런 연대의 마음이 계속 됐으면 좋겠다.
체험 마지막에 김소연 운영위원장이 주교단을 향해 꿀잠을 위한 많은 응원을 부탁한다고 덧붙이자 주교단은 언제나 응원하겠다며 흔쾌히 요청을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